이번엔 제주로 가보겠습니다. 지난 오월이죠. 이 고 현승준 선생님 악성 민원에 시달리다가 학교 안에서 사망해서 또 우리 교육계 전체가 충격에 빠진 일이 있었는데 제주교육청이 이제야 진상조사에 나섰습니까?
네, 사건은 지난 오월 이십이일 제주도의 한 중학교에서 근무하던 고 현승준 교사가 학교 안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교무실에서 발견된 유서엔 학생 민원으로 힘들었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는데요. 제주교육청은 경찰 수사와 별개로 지난달 삼십일부터 진상조사반을 꾸려서 사실관계 확인에 들어갔습니다. 앞서 저희 취재진과의 통화에선 따로 교육청 차원의 진상조사는 없다고 거듭 강조해 왔었는데요. 유족과 현장 교원들의 요청이 잇따르면서 사건 발생 한 달 만에서야 뒤늦게 진상조사반을 꾸리게 된 겁니다. 조사반은 교육청 감사관이 반장을 맡고 유족 대표와 제주교사노조 관계자, 그리고 교육청 담당, 담당자 등 모두 아홉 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조사반은 유족이 제기한 민원 처리 과정과 관련한 사실들을 확인할 예정입니다. 교육청은 이와 별개로 교육활동 보호 대책도 함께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미 도내 모든 학교를 대상으로 민원 현장 지원단을 가동했고요. 교원 천오백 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도 이 결과를 바탕으로 또 현장 교원과 함께 특별 전담팀을 구성해서 이를 분석하고 또 보호 대책을 만든다는 구상입니다. 오는 팔월 말에는 최종 대책을 확정해 구월부터 시행할 계획입니다. 상담과 민원을 명확히 구분하고 절차별 가이드라인을 제시하는 한편 학부모 대상 공익 캠페인 진행 내용도 담길 예정입니다.
네, 그런데 이 뒤늦게 구성된 이 진상조사반을 놓고도 반발이 나오나 봐요. 아예 독립기구가 필요하다는 주장도 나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제주교총과 전교조 제주지부 그리고 좋은교사운동 제주모임 등 일부 단체에선 아예 독립된 진상조사위원회를 구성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현재 조사반은 교육청 소속 감사관이 반장을 맡고 있고 또 최종 보고서는 교육감이 결재하게 되어 있어서 독립성과 객관성에 한계가 있다는 건데요. 이들 단체에서 제주 지역 교사와 학부모 천이백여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했더니 구십팔 퍼센트가 독립조사위원회 필요성에 공감했습니다. 또 구십이 퍼센트는 교사와 학부모가 함께 참여하는 민원대응 기구가 필요하다고 답하기도 했습니다.
네.